이 시간 우리와 함께 읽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가지고 빈말이 아닌 고백이란 제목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전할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가장 큰 은혜 넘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어, 지난 토요일에 제가 굉장히 소중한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어떤 경험을 했을까요? 야, 생일은 아니었습니다. 지난 토요일에는 제가 진중세례를 갔다 왔습니다. 혹시 진중세례 어떤 건지 다 알고 계신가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남자라면 꼭 군대를 갔다 오죠. 군대를 처음 들어가서 훈련소에 들어가면 이제 그 훈련소의 훈련생들도 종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개신교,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를 갈 수도 있겠고, 뭐 천주교, 아니면은 원불교, 불교를 갈 수도 있겠죠. 특별히 이 교회를 선택한 장병들에게는 멋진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교회를 나오는 성도들도 정말 정말 많은 곳인데요. 그 훈련소 기간 동안 처음 교회를 나와 예수님을 믿고 영접을 하면 세례를 받게 되는데, 이 군대에서 받는 세례를 진중세례라고 합니다. 이 진중세례 한 번 받을 때 인원 몇 명 될까요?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 천육백 명과 함께 세례를 받고 하고 왔습니다. 물론 저는 천육백 명 하진 않았고요. 그냥 돌아가면서 나눠서 잘 마치고 왔습니다. 너무 귀한 경험이다 보니까, 너무 즐겁고 신나는 경험이다 보니까 참 마음에 감사한 게 많았습니다. 또 동시에 감사한 게 뭐였냐면 논산훈련소까지 약 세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저 혼자 간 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장로님 두 분과 권사님 한 분이 같이 갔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어느 장로님과 함께 제가 옆자리에 앉아서 세 시간을 함께 가게 되었는데요. 왕복이니까 여섯 시간이죠. 이게 친한 친구랑도 여섯 시간은 할 말이 없습니다. 장로님이랑 친한 친구는 아니었기 때문에 더더욱 할 말이 없었겠죠. 그래서 처음 시작은 어떤 사역 이야기로 시작됐습니다. 조 목사님, 사역이 좀 어떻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로 진행이 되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게 되고, 좀 있다가는 좀 우스갯소리, 농담도 주고받으면서 좀 가까운 사이처럼 막연하게 지낼 수 있었죠. 이제 그렇게 우스갯소리도 주고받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제가 한 번 딱 한마디 한 게 장로님의 귀에 딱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장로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조 목사님, 제가 조언 아닌 조언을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 어떤 건데요? 하고 여쭤봤죠. 장로님 뭐라고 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조 목사님, 그 아까 전에 솔직히 말해서라고 하셨어요. 근데 저는 목사님이 솔직히 말해서란 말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거, 거짓말하라는 건가? 좀 당황해서 왜요? 하고 여쭤봤더니 전혀 다른 이유였어요. 뭐였냐면 솔직히 말해서라고 하면 그때는 진심 같은데 이렇게 말 안 했을 때는 혹시 거짓말을 했나? 이렇게 말 안 했을 때는 빈말이 좀 있었나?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시는 겁니다. 이 말이 정말 저를 막 비난하는 말이 아니라 농담 반, 그러면서도 약간의 조언 반으로 너무너무 좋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또 근데 그 말씀을 제가 진지하게 받으면 분위기상 안 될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여쭤봤죠. 아, 장로님, 솔직히 싫으셨어요? <laughs> 하고 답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장로님께서 어, 솔직히 싫었어 하고 웃으며 넘어가 주셨었죠. 그냥 재밌게 잘 보낸 이야기였습니다. 재밌고 신나게 그냥 얘기 잘한 거였는데 돌아가는 길에 그거 생각하면서 또 한번 웃고 잘 지나가다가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근데 또 내가 가끔 좀 빈말이랑 거짓말을 하는 것 같긴 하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괜히 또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사도 보고 인터넷 뉴스도 찾아보니까 아니 사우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제리 젤리슨이란 교수가 이런 연구를 했습니다. 인간이 하루에 몇 번 거짓말을 하는지를 직접 세봤대요. 그랬더니 그 사람 연구 결과 하루에 이백 번 거짓말을 한답니다. 그러면 이거 시간으로 따지면 팔 분에 한 번 꼴이라는 거예요. 그 정도인가요, 여러분? <laughs> 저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거짓말쟁이는 아닙니다. 또 그래서 그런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교에서 연구진은 조사 결과 하루에 인간이 의도적으로 한 두 번 정도 거짓말을 한다라고 또 결과를 냈습니다. 어떠신가요? 두 번 하십니까? 아니면 이백 번 하십니까? <laughs> 모르겠습니다. 저는 두 번은 좀 적은 것 같고 <laughs> 이백 번은 좀 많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하여튼 그런 게요, 결론적으로 이런 거죠. 우리 인간이요, 거짓말이랑 떼놓을 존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거짓말 많이 하고요, 거짓말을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더 인간적으로 보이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거짓말을 많이 하는 우리 사람들도 거짓말을 안 하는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일까요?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 앞에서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제가 출신 대학교에 컴플렉스가 있어서 출신 대학을 거짓말로 학력을 위조하고 다닌다고 생각해 봅시다. 뭐 이를테면 저는 어느 다른 대학교 나왔는데 뭐 서울대 나왔습니다. 하버드 나왔습니다. 이런다고 생각해 볼게요. 제가 이런 말은 다른 사람들한테 다 할 수 있지만 유일하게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면 누굴까요? 동창들이죠.
대학교 동창들은 나랑 같이 대학 생활을 했는데 제가 어디 가서 하버드 나왔어, 서울대 나왔어 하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그것처럼 우리는 원래 진실을 알고 계신 분 앞에서는 거짓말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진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태연하게 거짓말을 하는 대상이 있습니다. 그게 누굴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그렇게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은 여러분께서는 다르게 생각하시겠죠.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목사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솔직하게 내 죄를 고하는데요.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솔직한 만큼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로 고백하는 것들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저는 여러분께 조심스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고백 가운데 빈말과 같은 고백은 있지 않았나 살펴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그런데 전지전능함을 믿지 못하고 살아가면서 사실 마음 깊숙이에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전지전능하심을 약간은 못 믿는 게 있으면서도 우리의 기도에서는 모든 것 다 하시는 주님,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주님을 함부로 고백하고 있진 않은가 돌아보자는 겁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이 정말 그것을 말하고 있지 않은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신령과 진정으로 그것을 따르고 있지 않은데 그런 고백만 하고 있다면 그것은 빈말과 다름없는 고백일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빈말과 같은 고백을 우리에게 원치 않으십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원하실 때요, 어떤 고백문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신앙 고백문을 주시고서 이거대로만 고백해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게 아니라 온 마음과 열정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거짓된 마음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원하셨지 어떤 막 진심이 아닌 꾸며낸 말을 요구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꾸며낸 고백들을 하면서 나의 진심을 숨기면 숨길수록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빈말을 하는 거짓말쟁이가 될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 앞에서 모든 것을 속이는 우리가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우리 여러분께서는 그러지 않으실 거라 믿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모습 가운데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심하거나 제한을 하진 않았었는지 돌아봅니다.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을 때, 혹은 정말 기적이 필요할 때, 그때 저는 기적의 하나님이라 고백을 하면서 그 기적을 정말 이루시는 것을 상상을 못하곤 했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하나님이 계신다고 말을 하면서 저의 능력을 믿고 저의 생각대로 일을 그르치려 했습니다. 그랬다면, 그리고 그래왔기 때문에 저는 빈말인 고백을 꽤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를 돌아볼 때 저는 빈말뿐인 고백을 꽤 많이 한 부끄러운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성경에는 그러한 빈말 가득한 고백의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야기로 출애굽기 십오 장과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의 내용을 보았을 때 애굽에서 탈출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들은 노예 상태였던 애굽으로부터 벗어나서 홍해 앞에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그 뒤에는 그들을 쫓아오고 있는 애굽의 수많은 병사들이 있었고 그 앞길에는 홍해 바다가 막고 있어서 어찌할 바를 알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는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죠? 애굽의 군대가 내려올 때는 그 홍해를 다시 뭉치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죠. 이 놀라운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함께 아름답게 주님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찬양을 올려드리죠. 그 아름다운 찬양을 우리 한번 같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대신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담대하게 외칩니다. 여호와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용사이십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대신해 싸우시니 내가 이길 수 있습니다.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이때의 고백은 진실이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때의 고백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우리 하나님 거룩한 용사이시지. 우리 하나님 능히 구원하시는 분이시지. 고백합니다. 그렇게 고백만 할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이 놀라운 일을 보았던 그 기억을 계속 가져갔다면 좋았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 되지 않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 앞에서 그들의 신앙을 모두 탄로나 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하신 땅 앞에서 열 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눈으로 본 게 아닙니다. 정탐꾼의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정탐꾼들은 가나안 백성들이 너무나도 크고 강해서 그들을 결코 이길 수 없다. 그들은 그들 앞에 우린 메뚜기와 같고 우리는 그들의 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아름다웠던 고백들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러분, 아까 그 고백이 좀 보이십니까? 여호와는 나의 용사시라, 여호와는 용사의 이름이라 말했던 그 고백이 보이십니까? 아니 여러분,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그 강력한 애굽의 군세마저 무찌르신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했던 그 이스라엘이 귀로 조금 들었던 가나안 사람들의 그 체형 정도만 보고서 이렇게 잔뜩 겁을 먹어버렸습니다. 그러고선 뭐라고 하죠? 그냥 애굽에 있었는 게 나았을 텐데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들의 고백이 탄로나는 순간입니다. 거룩한 고백과 아름다운 고백으로 내 신앙을 엄청 감싸보고 엄청 막 가려봤었지만 사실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빈 껍데기 같은 고백이었음이 탄로나는 순간입니다. 바로 이러한 고백을 저는 빈말과 같은 고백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빈말과 같은 고백은 어떤 고백이냐? 나보다 큰 시련이 찾아오면 무너져버리는 고백입니다. 나보다 큰 가나안 백성들의 모습을 보니까 무너져 버리는 게, 그게 이 빈말 고백의 한계입니다. 빈말인 고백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허울뿐인 고백들은 우리를 무너뜨리고 맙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거창한 고백을 한다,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어디서 들은 감동적인 이야기에 따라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신앙이 아니라면, 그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따르지 못한다면 그것은 빈말에 불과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이 어떻게 고백을 했어야 될까요? 아니, 하나님이 진정으로 아름답게 보시는 그 고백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꾸짖는 장면을 통해 배울 수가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시고 어떠한 모습을 칭찬하셨는지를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꾸짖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예수님께서는 겉으로는 웅장하고 아름다운 고백을 하는 바리새인, 그러나 그 안에는 회칠한 무덤 같아서 죽은 신앙밖에 없고 뼈다귀밖에 없고 정말 더럽고 추악한 죄의 모습밖에 없는 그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십니다. 너희는 너희의 그 솔직한 고백을 하지 못하는구나. 너희는 너희 안에 있는, 너희 안에 있는 이 죄를 고백하지도 못하고 너희의 진짜 신앙대로 고백하는 게 아니라 남들 보기에 아름다운 고백만 반복할 뿐이구나. 예수님은 그것을 꾸짖으십니다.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고백이 빈말로 가득하며 실제 자신의 신앙을 조금도 담지 못하는 것에 분노하시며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바리새인을 꾸짖으신 예수님께서는 그의 비유를 통해 진정으로 하나님이 받으시고 의롭게 여기시는 고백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리는 물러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죄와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을 더욱더 의롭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허울뿐이면서 나는 아무런 것도 없으면서 무작정 나를 높이는 고백이 올바른 고백이 아니고요. 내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내가 죄인이면 죄인인 대로 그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아뢰는 것, 나의 고백이 나의 신앙을 앞서가지 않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고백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백은요, 하나님을 향해 하는 고백입니다. 사람 앞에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나의 고백을 보고 멋있게 여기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나의 고백을 보고 나를 높게 보는 것 하등 쓸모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빈말 같고 하나님 보시기에 회칠한 무덤 같으면 우리의 고백은 쓸모없는 쓰레기와 다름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지적하시며 우리에게 빈말이 아닌 고백을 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모습과 세리의 기도를 살펴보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쁘게 여기시는, 아름답게 여기시는 고백에 대해서 조금은 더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멀리 온 것 같습니다만 이렇게 빈말인 고백들을 알게 되었다면 이제 오늘 본문을 살펴볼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이십이 편은 앞서 언급했던 바리새인이나 이스라엘의 고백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을 노래했던 다윗의 경우 이 본문을 적을 때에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감정을 너무나도 솔직하게 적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애곡하고 아픈 마음을 우리는 그 본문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옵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일 절에 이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고백 보이십니까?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십니까? 어쩌면 신성모독처럼 보이는 이 고백을 담대히 하고 있는 다윗의 자세를 볼 때면 우리는 다윗이 얼마나 애곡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꾸밈없이 나아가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바리새인이었다면 아, 이것마저 은혜입니다. 자신을 속였겠지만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일 절이 약간 좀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고백이 조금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이 부분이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가 히브리어로 어떻게 적혀 있냐면요, 엘리 엘리 라마 아짜브타니라고 적혀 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아짜브타니, 뭔가 좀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이걸 아람어로 바꾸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입니다. 그 이 고백이 어디서 나왔었죠? 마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다윗의 이 애곡하는 고백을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 하셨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때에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고통스럽고 어렵고 힘겨운 가운데에서 하셨던 그 고백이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즉, 다윗의 고백은 신성모독도 아니고 다윗의 고백은 꾸며내는 고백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예수님께서 기억하실 만큼 솔직하고 다윗은 어떠한 꾸밈도 없이 가장 적나라하게 자신의 아픔을 드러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떻게 다윗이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마는 다윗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가운데 신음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죠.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던 다윗의 모습과 조금 다른 것을 만나는 것 같아서 조금은 이상하게 여겨질 수도 있고 조금은 특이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의 고백이 그 무엇보다 솔직하고 무엇보다 진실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고백을 하면서 자신의 작음과 낮음을 이야기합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자신의 낮고 자신의 부끄럽고 자신의 미천한 상황을 솔직하게 고백하는데요. 육 절과 칠 절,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다윗에게서 바리새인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신의 뛰어난 것, 자신의 괜찮은 것을 고백하는 다윗이 보이는 게 아니라 주여, 나는 벌레와 같습니다. 주여, 나는 정말 보잘것없습니다 고백하는 미천한 자신의, 자신의 모습을 고백하는 다윗밖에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서 우리는 다윗이 얼마나 솔직한 고백을 하고 있는가, 다윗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다윗의 고백은 이스라엘이 했던 고백과는 또 사뭇 다르게 여겨집니다. 이스라엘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었나요? 하나님을 버리고 모세와 아론을 비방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차라리 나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다윗은 삼 절부터 오 절에서, 그러니까 일 절과 이 절에서 자신의 상황에 한탄하고 육 절과 칠 절에서 자신의 미천함을 고백하며 괴로워하는 그 가운데 그 중간에 있는 삼 절부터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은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고 고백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은 역설적으로 하나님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우리 조상들에게 보이셨던 것을 내가 아오니 하나님, 나에게 수치를 주지 마옵소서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경험했던 홍해를 까먹고는 보지 못했던 가나안 백성들의 덩치를 보며 겁을 먹었었습니다. 그와 반대로 다윗은 자신에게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괴로워하는 중에서도 자신은 보지 못했던, 그러나 익히 듣고 깨달아 고백하던 그 하나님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빈말이 아닌 고백입니다. 이게 꽉 찬 고백입니다. 이게 진짜 내 신앙으로 고백하고 진짜 나의 삶으로 나아가는 진정한 고백이 바로 시편 이십이 편의 고백이라고 저는 담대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다윗의 고백, 빈말이 아닌 고백을 저는 한 문장으로 이렇게, 두 문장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나보다 큰 문제가 왔을 때 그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과 그의 신실하심을 고백합니다. 진짜 고백은요, 나의 신앙과 나의 상황을 낱낱이 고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식 부리지 말고요. 하나님 앞에서 괴롭, 하나님 앞에서 뭔가 좀 외식하지 않고요. 진심으로 고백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내 상황이 비천합니까? 비천함을 고백해야죠. 내 상황이 괴롭습니까? 괴롭다고 고백해야죠. 하나님이 나를 부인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고 다윗이 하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 탄원하며 나아가야죠. 혹시 하나님이 믿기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믿기지 않는다 고백할 수 있어야죠. 그렇게 고백하는 가운데서도 다윗과 같이, 아니 이스라엘과 다, 이스라엘처럼 나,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혹은 이스라엘처럼 내가 하나님을 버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그 가운데서도 굳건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려고 고군분투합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그런 겁니다. 하나님, 내 상황이 비천하고 내가 너무 괴롭습니다. 내가 너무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내가 너무 못나서 하나님 정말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한탄하며 고백해도 됩니다. 대신에 그 모든 걸 치료하시고 모든 걸 이겨내게 하시는 나에게 주어진 이 거대한 상황보다, 아니 이 거대한 상황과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광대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또한 그렇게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께 진정한 고백, 빈말이 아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기쁨의 예물이 되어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덕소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